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상속전문변호사 우광일입니다. 자 여러분, 때가 왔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상속세 증여세를 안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게 어디냐라고 말하실 텐데요, 있습니다. 공제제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공제제도를 알려면 상속세, 증여세의 전반적인 구조를 알아야 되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상속세, 증여세 전반적으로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공제제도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상속이라는 것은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해서 피상속인의 재산을 상속인들이 받게 되는 거고요. 증여라는 거는 살아있을 때 내가 너한테 줄게 무상으로 이렇게 주는 것이 증여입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죠? 두 번째, 계산 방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증여세는 유산 취득형 방식이라고 하고 상속세는 유산 과세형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자 여러분, 제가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해 볼게요. 상속세는 유산 과세형 방식으로 상속재산 전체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방식이거든요. 숫자로 한번 풀어볼게요. 제가 사망할 때 50억 원의 재산이 있었고 제가 자녀들만 5명 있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상속공제 중에 일괄공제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일괄공제는 5억 원을 공제해 줍니다. 자, 그러면 제가 50억 원 중에서 마이너스 5억 원을 빼고 45억 원을 제 상속재산으로 본단 말이에요. 우리 과세표준을 봐야 되겠죠. 45억 원에 대한 과세표준은 표에서 보시다시피 50%예요. 거기다가 4억 6천을 빼면 저의 재산에 대한 상속세가 나오거든요. 계산을 해보면 17억 9천만 원이 나옵니다. 증여세의 경우는 유산 취득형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받은 사람이 받은 금액에 대해서만 증여세를 부과되는 겁니다. 제가 50억 있다고 가정했으니까 자녀 5명이 있으니까 자 10억씩 증여했다고 해볼게요. 자녀 1인당 납부해야 될 증여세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세의 경우에는 자녀가 이제 성년인 경우에는 5천만 원의 공제가 가능하거든요. 그럼 제가 1인당 10억씩 줬으니까 거기서 5천만 원을 빼면 일단 9억 5천만 원이 제 증여세 과세 표준이 되겠죠. 9억 5천만 원의 구간은 과세율이 얼마인가요? 맞죠? 30%죠. 그러면 9억 5천만 원에다가 30%를 곱한 다음에 6천만 원을 빼면 2억 2,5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1인당 2억 2,500만 원이잖아요. 5명이니까 5를 곱하면 증여세는 총 11억 2,500만 원이 됩니다. 50억이라는 금액을 자녀들한테 똑같이 줬음에도 불구하고 증여의 방식을 취하느냐 상속의 방식을 취하느냐에 따라서 그 내야 될 세금의 차이가 6억 6,500만 원이 납니다. 제가 든 예에서는. 여러분 6억 6,500 벌라고 해보세요. 우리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는 상속세를 증여세처럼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변경하여 감세를 추진하는 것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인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변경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대한민국의 부자들이 상속세를 줄이는 최고의 방법은 상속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의 금액을 남겨두고 나머지 재산들은 미리 증여세를 최소한으로 해서 미리 다 증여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상속세는 증여세에 비해 불리한 것만 있냐? 그건 아닙니다. 증여세는 분산 효과가 있는 대신 공제제도라는 게 별게 없어요. 그런데 상속세는 공제제도가 많거든요. 지금부터는 상속세의 공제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상속재산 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속공제는 증여공제에 비해 항목들이 많은데요. 자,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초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가 사망하는 경우에는 상속재산 가액에서 2억 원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배우자 상속공제가 있습니다. 피상속인의 재산 중 배우자가 상속받은 재산 가액을 상속세에서 공제해주는 제도입니다. 배우자의 법정 상속지분을 한도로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재산을 상속세에서 공제해준다는 의미가 됩니다. 한도가 있는데 그 금액은 30억입니다. 그리고 최소 금액은 5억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배우자의 법정 상속지분 가액이 3억 원인 상황에서 실제로 3억 원만 배우자에게 상속되더라도 공제금액은 5억 원으로 봐줍니다. 최소 금액이 5억 원이라고 했잖아요. 배우자가 아무런 상속재산도 받지 않았다면 어떡할까요? 이 경우에도 역시 최소 금액인 5억 원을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기타 인적 공제가 있습니다. 기타 인적 공제는 자녀나 상속인, 동거가족의 구성에 따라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규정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자녀 한 명에게 5천만 원씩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일괄공제가 있습니다. 거주자의 사망으로 상속이 개시되는 경우에는 기초공제와 기타 인적 공제를 합친 금액과 5억 원 중에서 큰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를 일괄공제라고 하는데, 기타 인적 공제의 우리 대표적인 예가 자녀 1인당 5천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기초공제 2억 원이고 기타 인적 공제 합해서 5억 원을 넘어가려면 자녀가 최소한 6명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2억 더하기 3억 하면 5억이니까. 그런데 현대 가족 구성으로 볼 때 기초공제와 기타 인적 공제 합쳐서 일괄공제 5억 원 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속이 개시되면 그냥 일괄공제 5억 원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금융재산 상속 공제가 있습니다. 상속재산 중 금융재산에서 금융채무를 뺀 우리 순금융재산의 일부를 공제해주는 규정인데요. 한도는 2억이에요. 자, 제가 지금부터 상속공제를 예를 들어가면서 조금 설명해 볼게요. 상속인들 중에 자녀가 있으면 상속공제는 기본적으로 일괄공제 5억 원입니다. 왜냐하면 기초공제 2억 원하고 기타 인적공제 합쳐서 5억 원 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만 있으면 일괄공제 5억 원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상속인들 중에 배우자가 있어도 5억 원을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상속인들 중에 배우자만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 기초공제 2억에다가 배우자 공제 5억 합쳐서 7억 원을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모님 중 한 분이 돌아가시게 되면 상속인으로는 배우자가 있고 자녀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배우자 공제 5억 받을 수 있죠. 자녀도 일괄공제 5억 받을 수 있죠. 총 10억을 공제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속세가 재산이 10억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이 있는 거예요. 이 10억에다가 금융재산 상속공제 2억까지 받으면 12억까지 상속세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들이 여기서 생기는 겁니다. 여섯 번째, 동거주택 상속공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주자의 사망으로 상속이 개시될 때 상속주택가액의 100%에 상당하는 금액을 과세가액에서 빼주는 거거든요. 한도는 또 6억이 있습니다. 동거주택 상속공제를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합니다. 첫째, 우리 피상속인과 상속인이 상속 개시일로부터 10년 이상 계속해서 하나의 주택에서 동거했어야 되고, 징집이나 취학, 질병 요양 등은 동거로 간주하는데 상속인이 미성년인 기간은 제외합니다. 그러니까 성년 때부터 계산한다 그 말이에요. 둘째, 동거기간 내에 계속해서 한 세대를 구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세대 1주택에 계속 해당되어야 되고, 무주택인 기간도 1세대 1주택 기간에 산입됩니다. 셋째, 상속 개시일 현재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그리고 피상속인과 동거한 상속인이 그 주택을 상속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일곱 번째로 가업상속공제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 설명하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셨듯이 상속세는 공제되는 항목들이 매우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무런 대비 없이 계시면 이런 상속공제를 활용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안 낼 수 있는 세금을 낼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상속 설계를 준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넷째, 증여재산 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증여세에서 공제받을 수 있는 것은 가족이나 친족 간에 증여할 때 일정 액수 공제해 주는 게 다거든요. 10년 동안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으면 6억, 그 다음에 자녀가 부모로부터 증여받으면 5천만 원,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2천만 원을 공제해 주는 것이 증여재산 공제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현재 부동산 가치나 돈 가치 등을 고려해서 부모 자식 간의 증여 공제액을 1억 원으로 상향한다는 말이 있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행되기를 바랍니다. 다섯째, 신고 납부 기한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증여세는 증여받은 날이 속하는 달에 말일로부터 3개월 내에 신고 납부하셔야 되고, 상속세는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신고 납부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 증여세, 상속세 세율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예를 계산할 때 한번 띄워드렸죠. 1억 원 이하일 때는 세율이 10%입니다. 그리고 1억 원 초과 5억 원 이하일 때는 세율이 20%고 5억 초과 10억 이하일 때는 세율이 30%입니다. 10억 초과 30억 이하일 때는 세율이 40%고요. 30억을 초과하면 세율이 50%가 됩니다. 상속세, 증여세는 여러분이 표에서 보시다시피 누진세예요. 그러니까 금액에 따라서 세율이 다르단 말이에요. 계산하시는 방식은 상속세나 증여세 전체 금액이 해당하는 세율을 보시고 그걸 곱한 다음에 여기 빼는 금액은 여기 나와 있죠, 표에. 그걸 빼면 상속세나 증여세가 계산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상속세, 증여세를 한 푼도 내지 않을 수 있는 공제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상속세는 유산 과세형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증여를 통해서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상속세가 엄청 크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상가나 아파트 이런 게 급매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급매 나오는 경우에 대부분들이 상속 물건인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세금은 상속인들이 내야 되는데 상속세 낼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속받은 건물이나 이런 것들을 급매로 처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상속세를 납부하는 것들은 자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상속세를 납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마중물 증여를 하는 것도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증여세는 상속세와 일정한 관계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증여세를 냈는데 상속세를 다시 납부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부분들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